네, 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이일, 삼일 예, 프랑스 파리에서 임카스란 학회가 열렸는데 참석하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이십오 주년 이고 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거의 이만 명 가까이 모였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수개월 전에 이제 임카스 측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강의를 해달라 의뢰받고 했는데 한 다섯 개 정도 오, 토픽에 대해서 발표하고 왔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삼백사십일 호실에서 열렸는데 이제 배꼽 내시경 가슴 확대술 저희 병원에서 유일하게 하는 그거를 살짝 살짝 맛만 보여줬어요.
I'm not a professor. I just uh, want to study a lot.
왜냐면 이제 논문이 또 하나 나왔거든요. 아직 최종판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게 이제 나올 예정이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주로 이제 유럽 선생님들하고 이제 수술 방법에 대해서 좀 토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강의는 가장 큰 방인 그랜드 암피에서 열렸는데요. 이제 세션에서 코멘트를 하라고 해가지고 이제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이제 얼굴 아래쪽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하는데 제가 듣다가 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지? 이래가지고 질문을 하나 했는데 갑자기 그 옆에 마리나 란다우랑 막 반응을 막 이원이 저 좀 보라고 막 이런 식으로 강의를 깜짝 놀래가지고 저도 좀 오바를 해가지고 말을 많이 했는데 그렇게 <laughs> 해서 사고를 쳤습니다.
Biostimulation?
Very good question.
Yes.
So I, I
I just wanted to, to make a vote in the audience, what we mean when we say biostimulation, whether we actually mean the same.
I'm a plastic surgeon, but the biostimulation should biostimulate the fibroblasts.
yes, definitely.
Yes. To, pro to produce new collagen, right? So it's not immediate.
Why are you dilute, diluting the radius into the subcutaneous layer? You call it biostimulation. I don't.
Well, in, in my perspective, uh, if you look at the, the, the build-up
어, 발표하신 선생님도 준비를 많이 했을 텐데 좀 미안한 느낌도 <laughs> 들었습니다. 제가 필러한 발표를 했죠.
When we inject H A filler into the face, you know there is a complication of vascular complication And non-vascular complication. So according to the, these things, when we inject to the buttock area, we have to think about vascular complication, which is different from the face, because we always have to think about
이번에도 느낀 것 같지만 과학적인 근거를 정확하게 얘기 안 하면은 유럽 같은 데서는 강하게 태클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강의는 이백오십이 호실에서 실리프팅 강의를 했는데요. 실리프팅 부작용의 예방에 대해서 강의를 했는데 역시 강의는 음, 피피티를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스토리텔링을 하는 게 저는 강의에 맞는 것 같습니다.
one zero thread, right? We can think of number three, number two, number one, and zero.
네 번째 강의는 삼백오십삼 호실에서 역시 실리프팅을 강의했는데 한 삼십 분 강의를 하다가 갑자기 네, 현타가 오더라고요. 저는 스크립트를 읽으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이사이에 청중들 반응을 보는데 삼십 분 동안 지루하지 않게 말을 하는 거 정말 어려워요. 가끔 농담을 했는데 반응하지 않을 때 <laughs> 이때가 제일 당황스럽죠. 다섯 번째 강의는 이백오십이 호실에서 열렸는데요. 이번에 유튜브 이렇게 정리하면서 보니까 이백오십이 호실에서 한 번 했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강의는 지난번 논문에서 말씀드렸던 피디엘엘에이에 대해서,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강의했습니다.
Amazing symposium which they collected, because they collected amazing doctors with extended experience in uh,
일단 이번 영상은 빨리빨리 갔다 와가지고 빨리 만들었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최고의 불륜 여정 <laughs> 까미유 클로델의 조각이 너무너무 멋있기 때문에 그런 거랑 임카스 학회에서 느낀 거, 여러 친구도 만난 거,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진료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